H A P P Y.
너 그거 알아?
얘들아, 밥 먹어.
나는 지금 쉐어하우스에 살고 있어. 근데 애들이 좀 특이해. 다들 성격도 다르고 좋아하는 것도 다른데 그래도 뭐 어찌저찌 잘 살고 있어.
야, 너 왜 안 먹냐?
야, 너도 다이어트 해?
내 pizza가 맛없어?
이유진. 걘 축구선수가 꿈이래. 매일 아침마다 축구를 하는데 질리지도 않나 봐. 학교에서도 마찬가지야. 점심은 뒷전이고 공 차느라 시간 가는 줄도 모르나 봐. 그래도 꾸준하게 꿈을 쫓는 모습이 멋진 것 같아. 박진용. 걘 발레리노가 되고 싶어해. 우아한 몸짓으로 사람들의 심금을 울리고 싶대. 요즘 그랑제떼라는 기술을 연습하고 있는데 잘 안 되나 봐. 그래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하는 게 즐거워 보여. 정다연. 걘 아이돌 지망생이야. 어렸을 때부터 춤추고 노래하는 걸 좋아했대. 그래서 무대 위에서 사람들을 즐겁게 해주고 싶어해. 걘 항상 늦게까지 남아서 연습실을 지키더라. 미래가 불확실한데도 열심히 노력하는 게 대단한 것 같아.
서현우, 걘 진정한 pizza를 만들고 싶어해. 자신만의 pizza를 만들기 위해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어. 매일 pizza를 만드는 건 기본이고, 이탈리안 레스토랑에서 알바를 하며 여러 비법들을 배우고 있어. 새로운 것들을 배워가는 게 재미있대. 자신이 이루고 싶은 것을 위해 최선을 다하는 게 멋진 것 같아.
I feel the love from you. Wanna sing this moment for us.
아무튼 뭐 그랬어. 다들 자기 꿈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는 게 참 멋있는 것 같아.
너는? 너는 꿈이 뭔데?
뭔가 pizza는 꿈 같아.
그게 무슨 소리야?
처음에 아무것도 없는 도 위에 토핑을 쌓아 올리면서 pizza를 만드는 거잖아. 그니까 우리가 꿈을 위해 하나하나 노력해가는 게 피자에 토핑을 올려가는 과정인 거지. 계속 이렇게 토핑을 쌓다 보면 언젠가 자신이 원하는 pizza를 만들 수 있지 않을까?
네가 어떤 꿈을 꾸든 난 널 항상 응원할게.
I got pushed. 떠밀려와서 너무도 찾아 헤맨 꿈의 문 앞에 내 안에 그 작은 노래가.